캠핑은 우릴 향해 열려 있어. 그리고 네 곁엔 불멍이 있어. 안전 캠핑과 함께 서 있는, 그래 너는 푸른 바다야. 여러분 안녕. 여기는 바닷가. 불멍이가 바닷가에 온 이유가 궁금하지? 내가 사랑하는 우리 캠린이들에게 바닷가 캠핑의 장점들을 소개하려고 해. 그럼 바닷가 캠핑의 장점을 한번 알아볼까? Come on, come on! 첫 번째, 텐트를 건조하기 적합한 환경. 비나 이슬을 맞은 텐트를 해체하고 접어야 할 때 텐트가 젖어있던 적이 있지? 물기가 있는 텐트를 그대로 보관하면 곰팡이가 생기고 냄새가 날 수도 있어. 바다 주변 캠핑장은 항상 일정한 양의 바람이 불기 때문에 텐트 건조 걱정이 제로! 두 번째, 맛있는 해산물 식재료를 산지 직송으로 구할 수 있다는 점. 바닷가 캠핑장 근처에는 수산시장이나 해산물을 파는 곳이 있을 확률이 매우 높아. 그 시즌에 맞는 횟감을 쉽게 구할 수 있다는 점이 장점 중 하나지. 바닷바람 맞으며 조개구이 해먹고 싱싱한 회 한 접시 하면서 바다멍하면 얼마나 기분이 좋은데. 여러분도 꼭 해봐. 세 번째, 소음이 바다로 발산되어서 소음으로부터의 피로감이 적다는 점. 바닷가 캠핑은 캠퍼들의 소음이 파도 소리에 묻히고 울리지 않기 때문에 고요를 즐기고 싶은 사람들에게 강추할게. 바다, 푸른 파도가 내 품에 달려오는 꿈과 같은 곳. 일렁이는 물결을 보며 바다 멍 때리는 낭만 캠퍼 불멍이. 어? 피디님, 지금 저 찍고 있는 거예요? 에이, 낭만을 즐기고 있었는데. 이거 컨셉 아니고 찐이에요. 모래 위에 텐트를 설치할 때는 일반 팩보다 길이가 긴 팩을 이용해서 고정을 하거나 짧은 팩으로는 두 개를 이용해서 서로 엇갈리게 박아서 고정해주면 돼.
무더운 여름 해변에 항상 설치되어 있는 그것! 바로바로 파라솔! 파라솔만 있다면 여름에 뜨거운 햇빛을 피하고 편하게 쉴 수 있을 거야. 그리고 나무가 어우러져 있는 캠핑 사이트가 마련된 곳도 있으니까 잘 찾아보고 준비하면 좋겠지? 바닷가 캠핑의 장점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어때? 바닷가 캠핑 오고 싶지? 그리고 뭐니뭐니 해도 가장 큰 장점은 바다를 볼 수 있다는 거지. 예, 예! 다음 편에선 숲 캠핑장의 장점들을 알아볼 거야. 여기서 잠깐! 꼭 기억해야 될 부분이 있어. 숲으로 갈까 바다로 갈까 고민하기 전에 한국관광공사에서 운영하는 고캠핑 홈페이지에서 등록되어 있는 전국의 캠핑장을 꼭 확인해봐.